PMPS 가서 시드권을 따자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EM텍스토맥스가 가져가 버렸죠. 폭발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DS 게이밍 못 갑니다.
오.
아, 이 경기장 오랜만에 또 옵니다. 이제 시즌4를 제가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여전하네요. 그대로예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우리 못 만난 지 꽤 됐잖아요.
안녕하세요. 아, 시즌4에 전 다 들어갔는데 안 오시더라고요.
아, 그쵸. 뭐, 아니요.
잘렸어요?
아, 잘렸으면 여기 있을 리가 없죠.
<laughs> 아니 뭐, 아니 잘린 줄 알고 저는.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시끄럽다.
<laughs>
충성.
이게 주소! 가만히 있어. 오늘 딱 오면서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근데 너네를 보니까 기분이 안 좋아.
<laughs> 왜? 아니 맨날 여기 올 때마다 뭔가
너무 칙칙해.
오늘 뭐 혼나러 오는 시간인 건가요?
에?
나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laughs> 아니, 좀 두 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네네. PMPS 중간중간에 계속 좀 제가 중계 안 할 때도 박동진 해설 어떻게 하고 있나. 계속 저는 주시하고 있습니다. 약간 날로 먹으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쉽게 얘기할 수 없다 보니까 계속 좀 주시하면서 이런 자리에 왔을 때 얘기하는 거죠.
맞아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잘해야 된다.
날로 먹진 않았어요. 예.
항상 잘해야 된다니까.
알았어요.
3주간 치열하게 펼쳐졌었던 PMPS 시즌4 라이벌스컵에서 담원기아가 PMGC의 시드권을 가져갔고 이번 시즌4에는 EM텍스토맥스가 PMGC 티켓 나머지 한 장을 챙겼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티켓은 한 장, PMPS Finals 4에서 과연 어떤 팀이 PMGC의 진출 티켓을 따낼 수 있을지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벌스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담원기아, 2위였었던 제타디비전과의 40포인트라는 거대한 이 격차를 보여주면서 PMGC의 진출 티켓을 먼저 따냈습니다.
그렇죠. 근데 데이 1까지만 봤을 때는 담원기아도 아슬아슬했던 것 같아요. 담원기아가 1일차 때 경기를 바탕으로 많이 업그레이드돼서 2일차에 임했거든요. 그래서 담원기아의 강점은 한일전에서 딱 보여준 것 같습니다. 분석력. 예.
확실히 티켓이 한 장이다 보니까 중후반부로 가면서는 이 티켓과 좀 멀어진 팀들은 PMPS 시즌4를 좀 준비하는 듯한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많이 보였었고,
DS게이밍도 마찬가지로 1일차부터 생각했을 것 같아요. 우리는 한일전 때 따기보다는 PMPS 가서 시드권을 따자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EM텍스토맥스가 가져가 버렸죠.
<laughs> DS게이밍이 확실히 한일전부터 부진했던 모습을 PMPS에서 메꾸고자 했던 움직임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도 담원기아는 이게 티켓이 있다 보니까 좀 여유로운 게 보였거든요. 근데 DS게이밍은 이게 티켓이 없다 보니까 뭔가 자꾸 1주차부터 쫓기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 쫓기는 사람이 가장 불안해요. 언제 오지? 뒤에 있나? 뒤에 돌아보는 순간 빵!
<laughs> 아니 이게 본보다 컨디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1주차에 담원기아와 DS게이밍의 견고한 그 선두 그룹이 있었다면 그 뒤를 바짝 뒤쫓는 EM텍스토맥스의 경기력이 있었습니다.
전 CJ 선수가 언제 녹아들까가 관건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1주차 때까지는 2Z 당시에 막 킬 리더에 가까운 그런 모습들이 안 나왔는데 2주차, 3주차가 되면 될수록 점점 TG랑 같이 쌍포 역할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확실히 CJ 선수가 살아나면서 EM텍스토맥스가 완전체가 됐다. 그런 느낌이 물씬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EM 텍스토맥스가 콰이어트 바이올런스 때도 그렇고 사실 연이어서 2위를 좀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느낌으로는 <laughs> 약간 어디서 콩 볶는 냄새가 좀, 네.
그래서 EM텍 스톰엑스?
그래서 EM텍으로?
EM텍? 근데 이걸 또 깨는 게 프로 선수들이 해야 되는 숙제죠.
네.
강팀들의 선전이 눈부셨었던 때에 이 중위권 2주차에 약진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벤키시나 팀스퀘어, 성남제너 알파가 중위권으로 마무리가 됐었는데 그 팀들이 막 좀 치고 올라왔던 이유는 그냥 한 번씩 터졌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한 번씩만 터지고 계속 고꾸라지고 있어요.
중계 때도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계속 그 최상단에 있는 팀들을 벤치마킹해서 그 운영이나 교전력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들을 넘어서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좋은 거 빼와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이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저는 이 마지막 PMGC로 갈 수 있는 마지막 티켓 한 장, 이 티켓을 가져갈 수 있는 팀이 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분석해야 돼요. 분석해 츄!
결국에는 담원기아와 EM텍스톰엑스가 PMGC의 진출권을 확보하게 되면서 이어질 Finals Fall에서 굉장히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이게 두 팀 다 세계적으로 주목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해외 팀들이 담원기아나 EM텍 스톰엑스의 동선을 파악할 건데 그 과정을 더 단단히 하는 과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PMGC를 위한 치열한 그리고 좀 진중한 움직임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PMGC의 진출 티켓 마지막 한 장이 걸려있는 Finals Fall, 본격적인 경기 임하기 전에 저희들이 여러 가지 관전 포인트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죠. DS게이밍이 Finals Fall에 우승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고정 멤버가 되어야 한다. 4명의 인원을 구축을 하고 꾸준히 합을 좀 맞춰와야지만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것 같고요. 담원기아와 EM텍스토맥스를 신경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디가문의 경쟁 그리고 시즌3 때 콰이어트 바이올런스였던 EM텍스토맥스와의 격전 너무 의식하면서 아, 이 팀 잡아야 돼. 자존심 싸움을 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생각이 물씬 들었어요.
그 마지막 매치가 눈에 확 띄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내려놓은 상태에서 DS 게이밍은 진짜 무섭구나.
네.
아, 우린 안 되는구나. <laughs> 이번에는 포기다! Finals Fall로 가자! 하니까 아니 무슨 전차부대 마냥 아니 뭐 다 쓸어 담으면서 치킨까지 가져버린 이 경기력은 저는 그런 경기력을 꾸준히 좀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아니면 DS 게이밍 못 갑니다.
그럼 외곽 운영을 하면서 킬 포인트 쓸어 담고 거기에 치킨까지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가 DS 게이밍에게는 좀 필요합니다.
그렇죠. 폭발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기복이 분명 존재하겠지만 치킨을 먹었을 때 대량 득점이 가능한 킬 포인트를 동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계속 분석해야 돼. 분석해 츄! 만약에 제가 담원기아면 DS 게이밍의 킬 로그가 주변에서 올라온다? 제거하러 갈 것 같습니다.
진짜요?
왜냐하면 PMPS 내에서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잖아요. DS 게이밍이 담원기아는 EM텍을 신경 쓸 수는 없겠지만 담원기아나 EM텍 스톰엑스는 DS 게이밍을 신경 쓸 것 같아요. 이 팀을 뭐 직접 저격을 하면서 죽인다 이게 아니라 아니 옆에서 DS 게이밍 기절당해요. 그럼 저는 욕심이 날 것 같습니다. 한 명이라도 줄여놓자.
되게 날카롭네요. 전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턱선이 없어서 그렇지 굉장히 날카로운 사람이에요.
저는 EM텍 스톰엑스 입장에서 생각해봤을 때 이제는 무관 탈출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키즈 선수가 MVP 그리고 킬 리더를 3연속으로 이렇게 가져왔는데 트로피가 한 개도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키즈가 진짜 너무 잘하더라고요.
<laughs>
대부분의 e스포츠 대회에서는 우승하는 팀에서 그 가장 좋은 스탯을 보유한 선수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기이한 <laughs> 현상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이 선수를 기반으로 더 폭발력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하던 대로 하면 이번에도 우승 트로피는 들어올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개성 강한 다크호스 팀의 이름을 올려야 되는 팀은 포커스가 아닐까. 초반에 진짜 미친 듯한 전투력을 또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오살 왔어요. 펌프 샷건 같이 해야죠.
네. 야, 오살마저 무너집니다.
오! 자, 포이즌!
아니.
저는 포커스를 보면서 딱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포. 무력 100을 찍고 있는 여포.
아.
하지만 여포의 결말은 사망. 그래서 이 포커스는 지금 이 무력 100을 유지하는 형태로 가면 PMGC 못 갑니다.
지력, 예.
절대 못 갑니다. 그러니까 초반 싸움을 잘하는 걸 오히려 이용해야죠. 교전력이 된다는 건 결국엔 후반부에 뒷심이 있다는 거거든요. 너무 초반에 흥을 내기보다는 무력을 좀 줄이고 지력을 올릴 수 있는 지략가가 되는 게 포커스에겐 중요하지 않을까.
제일 기대되는 건 전 성남 제노 알파. 4위이긴 했었지만 치킨을 가져갈 때도 킬도 많이 먹고 윙스 선수가 어떻게 보면 치킨을 좀 떠먹여준 상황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Finals Fall에도 또 한 번 터지게 된다면은 DS 게이밍의 PMGC 티켓이 오히려 성남 쪽으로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야.
네.
성남 쪽으로 날아오면 제가 좀 가도 되나요? 저 성남 사람인데.
아, 성남.
아, 성남 주민.
네, 성남 사람인데.
성남.
성남으로 날아온다고 하니까 제가 탁 잡아가지고.
슝!
총상금 1억 원 그리고 PMGC의 진출권이 걸려있는 PMPS Finals Fall 이제 곧 시작됩니다. 어느 팀이 마지막 PMGC의 티켓을 가져가게 될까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O를 외칠 때 저는 X를 외치는 사람입니다.
외쳐보세요. 외쳐!
외쳐!
뱅키씨!
벤키쉬!
뱅키씨.
네. 뱅키씨가 저는 폭시 선수의 포텐셜을 기대하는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폭시 선수한테 공방에서도 만나서 맞아봤는데 10번 싸워서 10번 다지겠다라는 생각이 든 선수는 처음이었어요. 그 선수가 터지냐 아니면 망하느냐에 따라서 뱅키씨의 티켓이 좌지우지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뱅키씨의 현재 폼은 절정이지 않나? 과감하게 모두가 O를 외칠 때 뱅키씨를 외쳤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뱅키씨 외치면 어떡하시려고요?
그러니까요.
저희도 외칠 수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셋, 뱅키씨!
안 하시는데요?
아니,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거죠. 얘는 몰라, 아무것도 몰라.
<laughs> 아니 아까부터 아니
아니, 중간부터 뭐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다시 한번 외칠까요?
아, 누구세요? 저도 뭐 예상을 해보자면 저는 성남 제너럴파가 강력한 티켓의 주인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 성남 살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지역 그런 거?
학연, 지연, 혈연.
지역 그런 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런 거에 저는 절대 얽히고 있지 않습니다.
표정 아니 표정 너무 굳히지 마세요.
네. 네. 네.
무서워요.
아, 예.
<laughs> 예.
저 성남 사람인데. 뱅키씨도 그렇고 성남 제너럴파도 그렇고 DS게이밍이 없다는 것도 신기하네요.
저는 DS게이밍이에요.
그러네요.
저는 아니 왜냐면 저는 DS 게이밍이
네.
에이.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이전과는 좀 다르잖아요.
아.
예전에는 PMGC 진출 티켓이 한 장이었다면 이번 시즌에는 세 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세 장 중에 가장 강력한 두 팀이 이미 그 티켓을 먹은 상태에서 나머지 한 팀 누구냐?
네.
DS 게이밍밖에 없어서 저는 무조건 DS 게이밍이 간다. 이렇게 봅니다.
오. 그동안의 멘트랑 비교해보면 굉장히 파격적인
최 베스트, 응.
제가 평소에 그동안 어떤 멘트를 했길래
보였네요.
약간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 <laughs> 예, 예.
그냥 머릿속에서 나오는 대로 하거든요. 자, 이렇게 오늘 저희 셋이서 분석해 추! 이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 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지금이 가장 재밌었어요.
<laughs> 저도요.
네.
저도요.
아, 우리 박한얼 캐스터 이렇게 할 줄 몰랐습니다.
아, 인간미가 있으시네요, 역시.
네. 역시. 분석 컨텐츠가 좀 너무 즐거운 시간인 것 같아요. 관전 포인트 하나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이 컨텐츠가 항상 하지만 좀 즐거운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중계할 때는 차마 이야기할 수가 없었던 심리적인 부분들이나 아니면 선수들의 그런 비하인드적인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궁금하셨을 부분에 좀 긁어드리는 컨텐츠라서 좋은 것 같고요. 아무튼 저는 벤키씨가 갈 것 같습니다.
뭐야?
오.
전 DS가 갈 것 같아요.
저는 성남 제너럴파요.
한번 보자고요.
네. 앞으로 펼쳐질 2022 PMPS Finals Fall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선수들과 중계진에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PMPS 2022 Finals Fall 파이팅!
파이팅!